재판국원들이 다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재판국원들이 형성되어서 일단 그 전체적인 그 효력 정지를 시켜놓고 재심을 했습니다. 어려운 난제 끝에 그 세 가지 모두를 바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통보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총대께서들 잘 들어주십시오. 우리 지금 재판국원들을 바꾼다고 해서 지금 있는 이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재판국이 총회는 그 여러 가지 여건들로 인해서 법리만이 아닌 이런 여러 가지 정치나 이런 힘의 논리에 의해서 지금까지 계속되다 보니까 그 많은 15군데에서 오신 재판국원들이 긴 시간을 논의해서 판결을 제대로 해놔도 그 부분에 대한 것을 바로 승복하지 못하고 자꾸 압력을 넣게 되니까 끝난 것을 화해와 조정을 해봐라. 재판국 판정 끝났는데 어떻게 화해 조정하라는 얘기입니까? 화해 조정해서 안 되니까 그 다음에는 또 헌법위원회 질의를 해보라는 압력이 들어와서 헌법위원회 질의했습니다. 이번에 재재심을 합니까? 그랬더니 그 헌법위원회에서는 할 수 있다. 단 여러 가지 사항이 있지만 그 중에 최고적인 건 뭐냐면 금권을 수수했든지 직권남용을 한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는 억울하니까 하지만 그 외에는 할 수 없다는 것이 헌법위원회의 해석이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재심을 받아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서울교회 건은 재판이 다 끝났는데 화해조정도 안 됐는데 이것을 지금 그 재재심을 접수해서 지금 다시 재판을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지난 그 재판국장이 지금 현재 여기 자리에 없고 이석을 한 것 같은데 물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본인들도 막으려고 했는데 못 막았다는 거예요. 그럼 이 힘이 어디에 있는 거냐? 저는 지금 사무국에서도 좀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의 신청 때문에 재재심을 받았으면 이의 신청이라는 것은 헌법위원회 그 해석대로 금권을 수수했든지 직권남용에 확실한 것이 있을 때 이의 신청을 통해서 재심을 받아 접수해야 되는데 그 여건이 안 되는 것을 왜 접수해서 지금 재판국에다 넘겨서 이번에 구성되는 재판국이 다시 재심을 해야 되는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뒤에 있는 힘의 논리에 의해서 휘둘릴 때 이 사무국원들은 이 인준을 받지 못하면 자신들의 모든 생업이 끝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을 이렇게 힘없는 사람들 휘둘르지 말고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앞으로 정확하게 바로잡아 주시길 바라고, 서울교회는 재재심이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아니, 됐어요. 이제 충분히 말씀하셨고, 예, 됐습니다. 저희 지금 최 목사님, 예, 군사 진행. 예. 1번 마이크, 1번.
1번 마이크 주세요. 네, 대전성노회 장승철 목사입니다. 우리가 객관적인 재판을 원하고 새롭게 하기 위해서 지금 재판국을 전면 교체했습니다. 저분들에게 지금 무엇을 질문하겠습니까? 그리고 저희가 임원회에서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지금 사업부서 조직 보고나 모든 그 안건들을 임원회, 위원회까지도 임원회에 일임하고 끝난다. 그런 거로 이제 모든 유한건, 미진안건, 청원건을 임원회에 일임하고 회의하기를 동의합니다.